오장 중에서 심장, 하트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심장의 구조.
심장의 그림입니다. 제가 직접 그렸는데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맥이 있고 혈맥으로 나가는 대동맥이 이렇게. 그리고 심장 외부에 이렇게 오른쪽과 이렇게 왼쪽으로 이런 갈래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관상동맥이라고 그러는데요. 임금님의 왕관을 닮았다고 해서 관상동맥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관상동맥은 심장 자체에 혈액을 공급하기 위한 동맥입니다. 이 심장을 절반으로 잘라서 단면도를 보면은 이렇게 네 개의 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동방결절이라는 전기 신호가 있어서 이것이 우리의 맥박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 심장이 우리 몸에서는 어떠한 위치인가? 심장은 양쪽 가슴 가운데 약간 좌측으로 치우쳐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이 심장을 우측 폐와 좌측 폐가 다 감싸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이 심장은 폐에 감싸여서 약간만 보입니다. 해부학적인 면에서 심장의 무게는 이백오십에서 삼백 그램 정도 된다고 그러고요. 성인의 주먹 크기 정도입니다. 심장의 박동은 동방결절이라는 전기 신호에 의해서 맥박이 생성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일 분에 약 열여덟 번을 호흡을 하게 되는데요. 한 호흡의 맥박이 사 회 정도 뜁니다. 그래서 맥박은 일 분에 칠십이 회 정도 뛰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좀 빠른 맥이 있고 느린 맥이 있습니다. 조금 빠른 맥은 상맥이라고 하는데요. 일 분에 한 구십 회, 그리고 좀 느린 맥은 지맥이라고 하는데
일 분에 약 육십 회 뜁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편안히 있을 때는 좀 느려지고 운동을 하거나 일을 할 때는 좀 빨라질 수는 있겠습니다.
심의 기능.
그러면 한의학적인 관점에서 심의 기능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심은 혈맥을 주관한다. 심주혈맥. 혈맥을 통하여 혈액을 운행하고 순환시켜 전신의 기능 활동을 정상으로 유지한다. 우리 몸의 모든 대사활동, 생명활동은 혈액을 만들고 혈액을 순환시키기 위한 활동이라고 봐도 틀림이 없습니다.
아까 이 절반으로 자른 단면도 그림인데요. 우심방이 있고 우심실이 있고 좌심방이 있고 좌심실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이 심장 속에서의 혈액의 흐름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혈액이 혈맥을 따라서 온몸을 순행하면서 각 장부 조직 세포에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하고 신장을 거쳐서 노폐물은 걸러내보내고 나머지 혈액은 비가 소화 흡수해서 간을 통해서 운화해준 수곡 정미와 대정맥을 통해서 우심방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심방에 들어간 혈액은 동방결절에서 맥박이 한 번씩 칠 때마다 다시 우심실로 들어가고 우심실에서 다시 폐동맥을 거쳐서 폐로 보내지는데, 폐에서는 폐가 호흡해 놓은 청기, 산소와 결합해서 완전한 기가 형성됩니다. 그 기를 종기라고 그러는데, 이 기혈은 다시 좌심방에서 좌심실로 들어가서 좌심실에서 대동맥으로 들어가 온몸을 운행하면서 온몸을 영양하게 됩니다.
심장의 혈맥 주관 기능을 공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심의 기능 중에 정신작용을 주관합니다. 심은 의식 및 사유활동과 인체의 모든 생명활동을 주재하는 정신작용을 주관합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말이지만 정신, 이 정은 신, kidney, 콩팥에서 저장을 하고 이 신은 심장, 하트에서 저장을 하게 되는데요. 이 심신이 잘 조화를 이루면은 정신이 건강하고 수화, 물과 불, 음과 양이 잘 조화를 이루어서 정신이 건강해진 것입니다. 정은 좁은 의미로는 우리의 정액을 뜻합니다. 우리 인간의 생명력입니다. 그것은 신의 저장이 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정으로서 번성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심하트가 주관하는 신은 인간의 생명활동과 정신활동의 표출로서 마음, 사고, 감정, 지각, 의지, 지능, 언어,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심의 기능 중에서 심의 상태는 얼굴에 나타납니다. 얼굴에는 혈맥이 풍부하고 전신 기혈이 올라오므로 심기와 심혈의 상태가 얼굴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얼굴이 불그스레하게 보기에 좋고 빛이 나면 그것은 심장이 튼튼하다는 얘기입니다. 얼굴이 심하게 창백하거나 또는 심하게 빨갛게 되어 있는 분들은 심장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은 혀에 영향을 줍니다. 심장 하트는 혀로 개규합니다. 혀로 열립니다. 심장은 우리 몸속에 있지만 외계를 대할 때는 혀를 통해서 교류하게 됩니다. 심의 기와 혈은 혀의 기능을 유지합니다. 그래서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혀가 부어 있거나, 그래서 이빨 자국이나 또는 빨갛게 돼 있거나 그렇다면은 심열 때문에 그러는 거니까 심을 도와야 됩니다.
심장의 주요 병증.
동맥경화증입니다. 콜레스테롤이나 지방, 칼슘 같은 성분이 관상동맥 내부에 축적되어서 혈관이 두꺼워지거나 좁아지는 증상입니다. 그리고 또 협심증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심장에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이 동맥경화증으로 인해서 좁아져 가지고 생기는 증상이 협심증입니다. 관상동맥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막히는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림에서 보면은 이게 이제 관상동맥이라고 그랬죠. 그 한 부분이 이렇게 일부가 막힐 경우 협심증의 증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심근경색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관상동맥이 막혀서 혈류가 막히면은 심장 근육이 괴사, 죽는 증상입니다. 이렇게 관상동맥의 어느 한 부분이 막혔을 때는 바로 그 다음 단계로는 혈액이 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심근경색이 나타나는데, 이와 같이 바로 그 부분에 심근이 죽게 됩니다. 이건 아주 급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심근경색이 왔을 때 심폐소생술을 바로 실시를 해줘야 되고요. 최소한도 세 시간 이내에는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가서 그 막힌 부분의 어혈이라든가 피떡 이런 것들을 녹여주는 혈전 용해제를 사용해서 이걸 뚫어줘야 됩니다. 이게 세 시간이 지나면 그 용해제가 효과가 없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바로 병원으로 가시는 게 최선입니다. 그 다음에 또 부정맥이라는 게 있습니다. 맥이 빠른 빈맥이 있고 느린 서맥이 있는데 정상적이 아닌 불규칙한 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자의 왼손에 맥이 뜨는 부분, 태연자리입니다. 태연자리를 짚어보면은 정상적인 사람은 톡, 톡, 톡 규칙적으로 뛰는데 부정맥이 있는 사람은 톡, 톡 하다가 잠시 쉬었다가 톡, 톡 또는 드룩 톡, 톡 이런 식으로 부정맥이 금방 잡힙니다. 그래서 침을 하시기 전에 한 번씩 맥을 잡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장, 하트를 보셨습니다. 대장간의 시카리, 돌면 어떻게 하냐고 주위에서 말씀들 하시길래 유튜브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 호응이 아주 좋습니다. 특별히 조회수 중에 사십 퍼센트 정도가 해외입니다. 그동안 제가 같이 함께 침술을 공부했던 그런 분들 중에서 지금은 현지에서 현지인들을 상대로 침술을 가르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도움이 되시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